버티는 것이 쓰임받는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 버텨야 될까요? 인생을 살다 보면 괴로울 때가 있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는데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도망가지 말고 그 환난 중에서 버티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언제 우리가 인내하고 버텨야 됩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때 버티라는 얘기죠. 믿음 때문에 고통스럽고 믿음 때문에 안타까울 때도 인내해라, 견뎌라, 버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언제 우리가 인내하고 버텨야 됩니까? 우리 앞에 있는 이 경주가 있는데 경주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든지 간에 인내로서 경주하라, 버텨라, 견뎌라, 끈질기게 인내하라. 마지막 네 번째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이 말은 뭘까요? 교회에서 전도하는 일, 구제하는 일, 봉사하는 일, 그런 섬기는 일을 할 때 그 자리에서 인내하고 버티고 끝까지 해야 된다. 이 뜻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아니 목사님 어떻게 환난이 있는데 버틸 수 있어요? 왜 견뎌야 합니까? 견뎌야 살아남고 견뎌야 이기고 견뎌야 쓰임받아요. 이해되십니까? 골로새 1장 11절 말씀을 볼까요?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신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뭐로 견딜 수 있대요? 주님이 버틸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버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주님의 힘으로 버티는 사람은요, 속사람이 강건해져요. 자, 에베소 3장 16절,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한다.
능력으로 강건하게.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버틸 수가 없어요. 2023년도 못 버티고 교회 생활도 못 버텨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야고보 1장 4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읽어봅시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왜 온전히 이루래? 이 말은 뭘까요? 견디라, 버티라, 그리고 인내하라. 왜냐하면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다른 거 다 못해도 여러분, 나는 실력이 떨어지고 능력이 떨어지고 돈도 없고 백도 없고 그리고 무명하고 가난하고 지혜가 부족하더라도요, 여러분, 주님의 능력으로 인내하고 버티는 사람이 결국 승리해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구비하고 온전하게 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리라. 버티는 자가 살아남습니다. 버티는 자가 쓰임받습니다. 버티는 자가 이깁니다.